인테리어 업체마다 성향과 성격은 정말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떤 인테리어 업체는 자신들의 어떤 인테리어 디자인만 고집하는 업체들도 있어요. 그래서 소비자가 이러이러한 마감 퀄리티를 원하는데 그거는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저희는 취급하지 않는다고 한다거나 이제 그런 방향으로 하는 업체는 사실 원하는 협의사항을 맞춰나가기가 참 힘든 부분이 많겠죠. 정말 좋은 업체는 그 업주분의 지금 현재 상황을 잘 고려해서 그 상황에 맞는 자재와 그 퀄리티를 설정해 줄 수 있는 업체여야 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원하시는 그런 퀄리티의 마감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금액과 또 합리성을 같이 끌어 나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외에도 공사를 할 때에 이제 퀄리티의 마감 자재의 등급 그레이드와는 상관없는 이제 시설들의 문제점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에 따라서 금액이 적게는 몇십만 원부터 많게는 몇백만 원에 이르기까지 많이 달라질 수 있는 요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느 상가를 갔는데 이제 배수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수도 문제, 누수 문제, 결로 문제, 여러 가지의 문제점이 있는 상가들이 있어요. 정말 오래된 상가 같은 경우에는 그런 문제들이 많은데 이제 면밀히 먼저 인테리어 공사를 하시기 전에는 그런 문제점이 있는지 없는지 이제 부동산을 통해서 또 임대인을 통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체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얼마 전 인천에서 어떤 한 공사를 진행했던 적이 있는데 카페 공사였어요. 근데 계약을 하기 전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공사를 착공을 한 이제 그 시점부터 임대인 분께서 이제 착공하실 때에 저한테 말씀하시기를, 아, 여기는 배수 문제가 있으니 이게 배수 문제가 오래되어 가지고 사용할 수가 없다. 층이 이제 중국집인데 거기서 누수 문제가 있다. 또 여기 지금 창호는 창호를 옮겨야 돼가지고 새로 창호를 이렇게 하셔야 될 거다. 이런 얘기를 이제 아무 사전에 얘기도 없이 그냥 딱 듣게 된 상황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임차인 분께 전달을 드렸죠. 근데 그런 부분에서 서로 상호 협의가 되지가 않는 거예요. 결국에는 임차인분이 인테리어 업체를 통해서 비용을 다 지불하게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상황들, 그거 외에도 여러 가지가 많아요. 정말 그 현장에는 바닥에도 처음에 봤을 때는 장판만 깔려 있었는데 그 장판을 철거하고 보니까 데코 타일이 깔려 있었고, 그 데코 타일을 걷어내니까 이제 콜타르라고 하는 바깥에 이제 아스팔트에 깔리는 방수 도료가 발려 있었어요. 근데 그런 방수재가 바닥에 발려 있으면 어떠한 마감재도 바닥에 붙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샌딩하는 작업과 여러 가지 다 통틀어서 똑같은 평수인데 그런 아주 기본적인 시설의 문제 때문에 약 400만 원 이상의 금액이 늘어나게 된 안타까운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좀 알아보실 때에 정말 입점하실 그런 상가의 컨디션이 괜찮은지, 정말 기본적인 것들이 잘 갖추어져 있는지를 알아보시는 게 중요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모릅니다. 이거는 20, 30대이신 업주분들 뿐만이 아니라 40, 50대이신 분들도 몰라요. 이런 부분뿐만 아니라 천정고의 높이에 따라서도 금액이 달라지고, 그리고 어떤 소방법에 따라서도, 소방법이라고 한다는 것은 굉장히 복잡해요. 사실 인테리어 업체들도 잘 모르고 나중에서야 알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그런 상황에 따라서 여기는 이렇게 되고 저기는 저렇게 되는 이런 어떤 현장의 특이성들을 그래도 잘 알려주는 업체와 전문성 있는 업체를 만나서 그렇게 진행을 하시는 편이 좋고, 가장 좋은 것은 상가 임대차 계약을 하신 후에 인테리어 업체를 알아보실 것이 아니라 이제 임대차 계약을 하시기 전에도 인테리어 업체를 알아보시고 같이 어차피 실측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실측을 가실 때에 상가를 같이 보시는 것도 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른 데는 사실 어렵죠. 왜냐하면 정말 공사 계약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이제 그런 상황에서 무턱대고 그냥 이곳저곳 다 간다는 것 자체가 이렇게 어려운 게 실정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제 인천에 위치해 있는데 인천 안에서는 움직일 수 있는 거리면 이제 봐드릴 수 있고, 혹은 타지에 있어서 정말 거리가 너무 멀어서 갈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사진과 영상을 이렇게 보내주시면 그곳엔 또 어떤 문제가 있는지 봐드릴 수는 있습니다. 또한 이제 사진과 영상만으로는 이렇게 잘 볼 수 없는 부분 또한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이렇게 염두를 해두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